안녕하세요. 신원레저TV입니다. 오늘은 저희 신원레저산업 부산지사 사무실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여기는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센텀 업무단지고요. 저희는 업무단지 초입에 센텀역 근방 IS타워 지식산업센터에 위치해 있습니다. 처음 부산지사를 오픈할 때 금방 다른 건물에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을 임대했었는데요. 부산 대구 지역 업무량이 많아지고 본사와 마찬가지로 무엇보다 사옥의 필요성을 느껴서 작년 지금 사무실을 매입하고 인테리어 후 입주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업무적인 입장에서 저희 소유의 사옥이란 느낌 때문인지 아무래도 보다 안정적인 업무를 볼 수 있는 것 같고, 투자적인 측면도 있지만 본인의 사업 안정성을 위해 사옥 마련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근 중소형 사업자들이 지식산업센터를 많이 구매하시고 일반 분들도 투자처로 매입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 역시 본사, 부산지사는 지산을 구입해서 입주를 했습니다. 지산 사무실 구입 과정이나 투자에 대해선 저희 구입 경험을 토대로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희 부산지사는 10층 1005호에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본사도 10층 1004호, 1005호 동일한 층수에 있고 호수도 같습니다. 저희 부산지사 사무실은 35평형이고요. 저희가 처음에 사옥을 구입했을 때 해외여행 사업을 준비를 해서 본 사무실을 반으로 나뉘어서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본 사진은 저희가 처음 사무실을 구입 후 인테리어 과정입니다. 회원권 사업부, 해외여행 사업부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게 목적이었는데 코로나 여파 때문에 해외여행 사업은 당분간 미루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계획했던 해외여행 사업부 공간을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 사무실 안을 보실게요. 보시다시피 통유리로 두 군데 다 입구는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했고요. 밖에서도 저희 회사 로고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손님 접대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사무실이 크지는 않지만 깔끔하고 회원권 사업부 근무 인원 5명은 충분히 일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촬영한 날도 오전에 베이사이드 CC 고객님, 오후에 해운대 비치 CC 계약 손님이 방문하셔서 계약을 진행하셨고요. 사무실 이전 후 방문 계약 고객분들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저희 부산지사 사무실 소개 영상을 마치고요. 부산 대구 지역 골프 회원권, 콘도 회원권, 호텔 피트니스 회원권은 저희 신원레저산업 부산지사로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골프, 콘도, 호텔 피트니스 그 외 다양한 내용을 업로드할 테니 저희 신원레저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